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천년나무 랜덤 챌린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에다가 에픽 분곰젤 점수 추가 가져갑시다. 요즘에 곰젤리 에픽 점수가 조금 많이 맛있는 것 같긴 해. 자, 땅콩알 2개, 분곰파 떴네요. 이러면 분곰젤 에픽 점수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맛있는 버프들이 조금 더 떠줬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주자 버프에서 에픽 분곰젤 점수 떴으니까 그것까지 떴다고 좀 생각하자. 분곰젤 에픽 점수도 있겠다. 나 젤리코, 분곰폭, 분곰젤 오너먼트 이런 거 좀 마렵긴 하네. 자, 4억에 8등 2번 주자 가봅시다. 아, 이거는 거리 그래도 좀 뽑는 걸로 가볼까? 포도부로 가자. 자, 상자 4개. 아, 거대화 착지네? 뭐 나쁘지 않다, 레전 버프. 거대화 착지도 맛있게 쓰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그 에픽 버프에서 무곰젤 획득 시 그 곰젤리 3개 획득도 뽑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장파 거대화의 지속시간에 슈퍼 자력도 뽑아야 되고, 아, 난이도가 좀 많이 높네, 거대화 착지. 자, 4억 3천에 15등 3번 가봅시다. 이거는 가져가볼까? 8개짜리는? 버프가 좀 많이 필요해서 또 살릴 수만 있으면 살리는 게 낫지. 뭐냐 개수? <laughs> 5개 보호막 젤리. 첫 번째 보상은요, 일단은 무난하게 장파보탐 가자. 일단은 장파보탐은 조금 보험용으로 가져가는 느낌? 장파보탐이야 뭐 후반 value는 따지자면은 거의 세계관 최강자 수준이니까, 아까 보탐 모델 뭐 3만점 같은 것도 집어가지고, 또 이번 시즌 보탐 젤리도 많아가지고. 아, 근데 자력 없으니까 <laughs> 진짜 게임이 너무 불편한데? 자력을 좀 빨리 찾긴 해야겠다. 보물 이벤트라도 좀 노려야겠는걸? 자, 5억 3천에 13등 4번 가봅시다. 보물 이벤트라도 제발. 아, 페페론치노 가자. 자, 상자 4개. 광속 50% 개미쳤는데? 땅콩알도 5개나 나오고. 뭔가 일어나려고 <laughs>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분곰젤 오너먼트다. 아, 내 지속시간도 광질 지속시간 딱이긴 한데? 아, 근데 오너먼트, 분곰젤 파티, 분곰젤 점수 약간 못 참겠다. 오너먼트. 이러면은 장파보탐 막 파편 이런 거 가져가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보탐 좀 맛있게 먹으려면은 또 파편으로 장애물 개수 복사하는 게 최고봉이다 보니까. 아, 근데 이러면 이제 자력도 <laughs> 자력인데 에픽 광질 중요도가 좀 많이 올라갔는데? 광속 50% 때문에? 이거는 조금 못 먹어도 고를 해야 하는 그 위치가 와버렸지 않나. 이 판은 어떻게 해서든 지옥맵을 좀 빨리 들어가서 템포를 땡겨와야 된다. 광속 50% 이렇게 자연빵으로 뜨는 게 흔치 않아요.
자, 7억 5천에 11등 5번 가봅시다. 아, 피스타치오. 아, 내 레어 광질. 그래도 일단은 8개짜리니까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자. 8개짜리는. 자, 에픽 광질 광질 지수시간 80% 어서 오실게요. 어? 예? 진짜예요? <laughs> 아니, 버프는 맛있어. 버프는 맛있는데, 와, 이게 레전 버프가 자연빵으로 3개씩이나? 야, 근데 거대화 장파 점수도 떠버려가지고 이거 동시발생 <laughs> value도 엄청 올라가는데? 심지어 파편이라? 나 챙긴 레전 버프들은 다 챙겼는데 이제 딱 광질 자력 요거 두 개만 <laughs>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 결국엔 또 광질 없으면 이게 또 완성이 안 되잖아. 일단 누르면은 축복에서는 최대한 확률 up도 눌리고 거대화 장파 점수 value도 좀 up할 겸 동시발생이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성장 버프를 안 가져가면 그건 그거대로 아쉬운데, 자, 이런 판에서 성장 버프 안 가져가면 도대체 어디서 챙겨야 되냐. 이 보탐, 장파 보탐도 있겠다. 이거 다 성장 버프 성장시킨다고 생각해봐. 그냥 말 안 돼 이거. <laughs> 자, 10억의 9등 6번 가봅시다. 아, 근데 요거는 성장 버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내 생각에는. 결국에는 성장 버프 없으면은 좀 어려워. 뭐 광질 거대화는 좀 찾을 수 있는 확률이 그래도 높긴 한데, 아, 이거 곰젤리로 갈까? 그래도 보탐에 곰젤리가 좀 있긴 하니까. 오너먼트도 있겠다. 보탐 거대화 착지 성장 곰젤리 한번 해볼게요. 추러스에 거대화 이속까지 있고. 오케이. 은하급 브로치 빠지는 건 좀 아쉬운데. 자, 상자깡 제발. 일단은 땅콩알 3개, 4개, 5개, 6개. 땅콩알 개수는 일단 레전드판. 아, 내 자력 제발. 자력이 <laughs> 없네 이게 또. 요 판도 체리검기로 가볼까? 아, 근데 저번에 광속 너무 빠르니까 체리검기가 CP 좀 CP긴 하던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엿가기가 차라리 좀 낫나 싶기도 하고 나중에. 그래도 일단은 체리검기로 갑시다. 또 체리검기가 좀 잘라다 주면은 끌려오니까 약간 15초마다 뿌띠 자력 <laughs> 한번 생겼다 생각하지 뭐. 진짜 그냥 자린고비식으로 한다. 아. 자, 8억 8천에 11등 7번 가봅시다. 아, 스테비아 이것도 일단 6개짜리니까 진짜 딱 레전 버프 땅콩알 이거 두 개만 개많이 나오네. 아, 드디어 광고 하나 나왔다. 아, 근데 나온 에픽 버프도 하필 얼곰젤 점수야. 궁곰젤 점수 이런 것도 아니고. 지금 곰젤리 점수보다는 다른 광질 이런 게 급한데 이게 뭔가 보탐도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자력이 없다 보니까 그래도 슬슬 보탐 점수가 좀 나오려고 있는 것 같긴 해. 일반 맵에서도 체리검기로 생각보다 스택 복사가 좀 돼가지고 성장 곰젤리가 약간 마쿠능 쏘 눕겠네요. 어우, 체리검기도 눕기 전에 타이밍 아주 이뻐. 18억에 4등 8번 가봅시다. 아, 이런 거를 해야 되냐? <laughs> 아이씨, 9번 10번에 올인해? 난초 가자. 어차피 뭐 상자에서 버프 띄우는 거 아니면 기약도 없고 진짜 필요한 게 너무 많아서 자력에 광질에 뭐 지속시간에. 와, 억울하다 억울해. <laughs> 진짜 억울해. 자, 25부활 1회. 그리고 땅콩알 보상 자력이나 뭐 그런 거를 이거 젤리 생성 이걸로 광질을 조금 채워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오너먼트도 좋긴 한데 일단은 이걸로 광질을 채우자. 아, 쌍성장 곰젤리입니다. 광질 필요 없어. 그냥 value에 몰빵해. 이거 이러고 뭐 9번 10번에, 그러니까 9번에 레몬이 뭐 에픽 광질, 장파 광질이랑 지속시간 80% 이런 거 좀 들고 오면 되지 않을까. 네, 여기까지가 진짜 찐으로 빌드업이었고요. 다음 주자부터 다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탐 들어가지고요. 그래, 성장곰젤리 2개니까 난 키워서 먹어. 아, 내 자력범이, 아, 진짜, 아, 뒷골이야. 아, <laughs> 진짜. 이거를 한 줄밖에 못 먹는다고. 진짜예요. 아, 근데 이렇게 성장곰젤리 나올 거였더라면은 차라리 동시발생. 아, 저 광질도 아, 자력이 없어가지고 못 끌어먹네. 나 대환장 파티다 그냥 조합이 이거. 보탐도 이렇게 팍팍 들어가시는데, 야, 근데 이게 광질이 없어도 <laughs> 이 점수가 나오긴 하는구나. 진짜 그 압도적인 그런 체급이 있으면은. 31억 천에 4등 9번 가봅시다. 아, 거대화 착지코인데 어마 좀 띠껍다. 잘 모르겠어. 쿠키가 중요한가? 상자가 중요한가? 모르겠다. 일단 한 번은 굴려볼게요. 좀 더 맛있는 뭐 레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슈 나와! 달술은 해야지. 아, 상자에 6개. 자력 하나 더해. 아, 동시발생 마렵네 진짜. 장파고대와 성장곰젤리는 각각 52,000, 10만 8,000점입니다. 아니 이게 또 레어 광질이라도 갖고 싶다니까 레어 거대화가? <laughs> 독하다 독해. 이래도 안 줘 데브? 그래도 광고 하나 더 떠가지고 이제 뭐 한 두 줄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보탐에서? 조금 긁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두 줄은 이렇게 먹어야지 보탐에서. 원래 같았으면은 이때 전체 그냥 다 긁어 먹어야 되는데.
13억 4천. 와, 보탐 빨리 들어간다. 스테이지가 좋아가지고. 반보탐도 내려오면은 점수 꽤 될 것 같은데. 계속 성장시키면서 먹고 있으니까 이게. 25억 9천. 야, 체리검기가 이게 참 맛이 야무져요. 아니, 9스테이지에 지옥맵 들어온 게 오바야. 이 버프로 이 지옥맵을 9스테이지에 들어와야 된다고? 아, 다시 한번 <laughs> 낙보탐. 거의 슬슬 막 한번 들어갈 때마다 한 10억은 될 것 같은데? 보탐에서. 달술이 또 오래 달리는 쿠키다 보니까 대물약 같은 것도 좀 먹으면 좋겠네. 뒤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반보탐 49억. 아, 근데 이 광질 진입이 아니네 또. 55억 8천. 거대화 착지 복사! 자. <laughs> 와, 파편이네 진짜. 장파보탐 그냥 복사기네 이거. 미친놈이다 얘. 70억 돌파. 73억 9천. 와. 와, 진짜 무시무시하다. 이게 압도적인 내전 버프가 있으면은 이게 되는구나. 아, 이거 왕보탐 아니야? 아, 까비. 아, 조금만 늦게 터지지 보탐. 왕보탐이었었으면은 스택. 아, 반보탐 게 아쉽네. 대물약 먹을 수 있으려나? 대물약도 먹겠다. 나이스. 아마 이 상태로 혹시 보탐 라스트 보탐 한 번 더? 아, 제발 광질아. 에이씨, 아쉽네. <laughs> 자, 99억 3천에 1등 10번 가봅시다. 아, 보너스? 아, 근데 얘가 쿠키가 그렇게 맛있는 쿠키는 아닌데. 요 판이 레어 쿠키 그렇게 많이 뽑은 판도 아니고 reroll 한 번 남아서 용사 나올 것 같지도 않고 차라리 그냥 보너스 맛이라도 볼까? 땅콩알 보상도 그냥 봐볼게요. 은이발렌 가자.
자, 상자 8개, 땅콩알 2개. 아, 동시 발생 마렵다. 그래도 거대화 장파 점수는 터지겠는데? 땅콩알 보상. 지속시간이 좀 더 괜찮나? 오너먼트도 좀 집어보고 싶긴 한데, 아, 지속시간 30%. 광질로 거리 조금 더 뽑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거대화 이속도 있고 하니까 그냥 지속시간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거대화도 좀 진작 나왔으면 괜찮았을 텐데. 뭐 9번 10번에 몰아서 주네. 와, 오너먼트 개수 봐. 오너먼트 2개 집었으면은 좀 볼만하긴 했겠네. 자, 포탄 들어가지고요. 슬슬 점수가 좀 볼만하긴 하네. 그래, 이래야 랜덤 챌린지지. 32억 8천. 광질로 내려오는 것도 좋다. 아, 만약에 보탐에서 먹은 곰젤리도 저거 오너먼트에 합산되면은 진짜 뽕맛 개질일 텐데. 오너먼트 진짜 한 100개 터지지 않을까? <laughs> 근데 거대화 장파 점수가 파편 때문에 이게 좀 확 맛있어지긴 하네. 드디어 좀 맛이 산다. 반보탐 56억, 57억 4천. 아, 자력이 없어가지고 광질을 못 긁어 먹어. 이런. 왕보탐은 아니냐? 아, 이게 왕보탐 아니야? 도대체 뭐가 <laughs> 왕보탐이야? 입지가 왕보탐이 아니면 대무형. 아니, 뭐 발악점프로 들어가야 왕보탐 터질 수준인데. 아, 25부활로 이거 그 대물약은 먹어야 되지 않겠냐? <laughs> 그래. <laughs> 진짜 개못 달리긴 하네. 토 나올 정도로. 아, 광질 저거 하나, 아, 아쉽네. 보탐 혹시 보탐 한 입만, 한 입만. 아예 보탐 뭔가 못 들어간 거 아쉽다. 광질 이거 막판은 한 번만 다시 해보자. 갱신 벌써 하는 분위기고요. 아, 이게 하늘에서 젤리 생성이 이게 차이가 진짜 심하긴 하다. 25부활? 이때 어떻게 보탐이 터져줘야 되는데 슬슬. 보탐형 제발요. 발악 점프! 왕보탐 띠? 100억 가자. 아, 내 자력 범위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왕보탐 들어온 게 어디야. 갱신 훨씬 많이 하시잖아.
자, 125. 와, 맛있다. 자, 125 9천에 309억으로 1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 판은 레전드 운빨판, 이 자연빵 레전 버프만 엄청 많이 뽑아서 해봤는데, 근데 이 레전 버프가 다 뽑은 게 value 엄청 높은 버프들이라 장광 아예 없이 <laughs> 했는데도 이게 이 점수가 나오네. 성장 곰달리도 거의 합쳐서 한 55만 점, 예, 56만 점 성장시켰고요. 이 레어 거대화랑 에픽 거대화가 좀 광질이었으면 어땠을까, 좀 아쉬움이 남긴 하네요. 아무튼 309억으로 1등.